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주가가 2분기 실적에 대한 실망감으로 12% 넘게 폭락했습니다.
구글과 엔비디아 등 대형 기술주의 주가가 일제히 뒷걸음치며 나스닥도 3% 이상 급락하는 등 뉴욕 증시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박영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기차 대장주 테슬라의 주가가 12% 넘게 폭락하며 215달러 선을 간신히 지켰습니다. 전날 발표한 2분기 실적에 대한 실망감 때문입니다.
We're starting to see a routine pullback off the all-time highs from earlier this month. We had two of the seven Mag 7 report some earnings that have scared investors.
2분기 매출액은 255억 달러로 전년 대비 2% 증가에 그쳤는데 자동차 판매 매출은 199억 달러로 7%나 줄었습니다. 순이익은 14억 7,800만 달러로 45%나 감소했습니다. 4분기 연속 시장의 예상치에 미치지 못하는 실적이 이어진 건데 2분기엔 전기차 판매 부진을 해결하고자 꺼내든 할인 카드의 영향이 컸습니다. 로보택시 출시 일정이 10월로 미뤄진 것도 투자자들의 실망감을 더했습니다. 지난 1분기 부진한 실적에도 8월 로보택시 공개 예고에 주가가 깜짝 반등했던 것과 달리 이번엔 계속 미뤄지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불러왔습니다. 여기에 CEO 머스크도 이렇다 할 구체적인 계획이나 전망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은 2분기 실적 호조에도 불구하고 5% 넘게 급락했습니다. AI 투자 확대가 생각만큼 실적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다는 실망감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엔비디아, 메타 등도 동반 하락하면서 나스닥은 3% 넘게 폭락해 2022년 10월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하는 등 뉴욕 증시 3대 지수 일제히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YTN 박영진입니다.